레고 마이 시티. 오늘은 도시에 불이 났어요. 소방대원들 출동, 출동. 일일구에 전화를 먼저 하세요. 불이 났을 땐 일일구에 전화를 해야 돼요. 소방차 출동해야 됩니다. 빨간 자동차가 소방차 출동 완료. 준비 출동. 빨간 자동차가 삐뽀 삐뽀 내가 먼저 가야 해요. 에이, 에이. 출동하라, 출동하라. 출동. 음, 조심조심. 오, 자동차 조심해. 오, 하늘을 날았다. 오, 앞에 차 비켜주세요. 내가 먼저 가야 해요. 삐뽀 삐뽀. 불났어요, 불났어. 어, 저기야, 저기. 어, 뭐 이래. 길이 왜 이런 거야? 어, 이 층에 불이 났군요. 불을 꺼주세요. 어, 어, 진화했어요. 어, 어디야, 이제. 아우, 비켜주세요. 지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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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조심하세요. 지금, 어, 길을 잘못 갔잖아. 돌아, 돌려. 유턴, 유턴, 유턴하고. 어디야? 아, 길이 왜 이런 거야? 마음이 급한. 아, 여기다, 여기. 찾았다. 불 끄세요. 아무도 다친 데 없어요? 다친 데 없어요? 어, 도전. 오, 바다에 빠질 뻔했어요. 어디, 어디야? 이쪽인가? 아니네. 와, 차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어, 여기다. 어, 비키세요, 비키세요. 불이 났어요. 아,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야? 이쪽으로 가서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 아, 잘못 왔어. 아, 부딪혔잖아. 아, 조심, 조심. 아, 운전을 누가 하는 거야? 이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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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디야, 도대체? 아, 주소를 똑바로 가르쳐줘야지. 아, 저기다. 아, 저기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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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창고에 불이 났잖아. 어, 돌아, 돌아, 돌아. 돌아가. 바다에 빠지면 안 돼. 조심해. 윙, 윙, 윙. 삐뽀, 삐뽀, 비켜. 아, 빨간 소방차. 아, 또 여기야? 아, 길이 왜 이래, 이거 진짜. 아, 돌아, 돌아, 돌아. 어, 어, 어디야? 못 찾겠어. 연기 나는 데 갔어. 어, 잔디밭으로 들어갔잖아. 어, 조심해. 안 돼, 지금 급해서 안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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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 여긴가 봐. 여긴가 봐. 어, 미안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미안해. 비켜주세요. 쉬.
오, 미션 컴플리트. 불났을 때는 일일구 전화하세요. 성공! 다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예.
아니, 또 불이 났잖아. 아, 이번에는 높은 곳이야? 도시 곳곳에 화재가 발생했지만 길이 막혔어요. 하늘로 날아올라서 불을 켜야 돼요. 소방차가 끌 수 없겠군. 그러면 우리에게는 에어 헬리콥터가 있지. 소방 헬리콥터 출동 준비하라. 헬리콥터 프로펠러 엔진 장착 준비 완료. 출발! Let's go! 윙 윙 윙 불을 끄. 이렇게 불 끄기 쉽지? 오, 가자. 저 소용돌이 조심하고 불 끄러 가자. 오, 헬리콥터 조종이 쉽지만 않은데. 오, 속도 빨라지고, 기구 조심해! 오, 쏘리. 오, 헬리콥터가 왜 이리 많아? 오, 두구두구두구두구. 앞을 보고 자기가 조심해. 아, 저기, 저기다, 저기. 불, 불, 불이 났어, 불이 났어. 여기야. 그렇지. 소방차가 할 수 없으면. 오! 쏘리. 오, 조심해. 오, 오, 저기다, 저기. 찾았다. 에어다, 에어. 나 에어 아닌데. 에어는, 오, 타이어에 나오는 거 아니야, 에어? 아, 맞지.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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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아, 이거 역시 헬리콥터 운전이 너무 어려운데? 어, 빨리, 빨리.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다고. 어, 건물도 건물. 아, 아파트 조심해야지. 아, 이 도시에 높은 건물이 너무 많잖아. 어, 옆에, 옆에. 어, 저기다, 저기. 연기 나는 거 맞지? 저 헬리콥터 옆에 갔어? 어, 회오리, 회오리 바람에 헬리콥터 갇혔어. 어, 기구도 갇혔다. 저쪽 도와주고 싶은데 지금 불 끄러 가야 돼. 미안해. 어, 불부터 끌게. 아, 네, 들어간다. 어, 소용돌이 갇히면 안 돼. 어, 위험했어. 위험했다고. 역시. 오, 미션 완료. 어쩔 수 없었어. 식은 죽 먹기지. 콱콱콱콱.